이게 마지막 총알이라며.
그렇지.
그럼 쏘면 끝나는 거잖아.
그렇지.
지금 둘 다 목숨 하나씩 있고.
우리 다 하나야. 내가 균형을 맞춰놨거든.
그러면은 <laughs> 공평하게 네 머리 한번 쏴봐.
진짜 공평해졌다.
야, 이러면 첫 턴 가지는 사람이 유리하겠다. 나네? 아싸.
야, 뭘 그걸 써보냐?
야.
나였으면 일단 나한테 쏴봤다.
<laughs> 안 돼. 쫄려서 안 돼.
하여자 특, 결과를 알고 쏨.
꺼져. 그러네.
진짜 하여자다 근데.
아, 죽어라.
하여자 특 공격 받았다고 바로 쏴버림.
아, 짜증. 야, 너 빨리 여기 들어와.
원래 우승자 견제해야지.
너 빨리 들어와. 죽이게.
어, 몇 개 몇 개 하더라?
아이, 진짜.
오.
자기야, 미안한데 루미큐브가 아니라서 못 알려주겠다.
야, 니 때문에 나도 까먹은 것 같아.
실화야? 얘들아. 노래 개 신나네.
그 실탄이야?
몰라?
모르고 쏘는 것 같은데, 그냥.
모르면서 자른 거야?
오.
아, 아니네.
법의 새드, 까비.
까비 이러네. 야.
세상 모두가 김토로가 죽길 원하고 있어.
키키윽.
어.
아, 나 애기가 까비한 게 너무 웃겨.
<laughs>
야, 내가 착하게 살랬지.
야, 야, 나 전화했는데 안 알려줬어.
안 알려줬어?
미래가 없거든.
미래가 없대.
전화했잖아.
아니, 아니, 그러니까 정해진 미래밖에 없다는 뜻이었어, 내 말은.
아. <laughs> 미래가 없어서?
아니, 미래가 없다는 게 그런 뜻이 아니라요.
아, 미래가 없어서 안 알려줬다.
운도 지지리도 없지.
나 혹시 왕따 당하나? 왜 나만 쏘지?
<laughs> 네가
아니, 진짜 오해, 아니야, 아니야.
전판에 이겨서 어쩔 수 없어.
아, 나는 정직하게 번갈아 가면서 쏘고 있어, 그냥.
하여자 특 돋보기 봄.
뭐라고? 뭐라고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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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뭐라고?
아, 상여자 특
히읗.
뭐라고?
돋보기 봄. 상여자 특 도박하지 않음.
아, 너무 웃겨.
상여자 특 도박하지 않음. 상여자 특 뻥.
왜?
계획적이네.
하여자특 말 번복함.
<laughs>
<clears throat> 아, 야. 아, 전화 또 안 알려줘.
운도 지질이 없지.
키키윽.
야? 그러면 도박을 하자.
오.
오!
쟤는 왜 맨날 도박은 나로 하지?
<laughs>
너밖에 없잖아, 지금 상대가.
저 아직 살아있어요.
어? 목숨 안 보이는데?
어, 나 죽었나? 아니야, 나 살아있어.
풀로 쏠 수 있나?
쏴봐. 안 죽고 살아있는데 목숨이 없어. 한번 쏴서 확인해보는 거지.
너가 나중에 하면
어어어어어어어어. 어. 어.
저 살아있는데요?
안 죽, 맞네?
풀로 살아있네.
왜 목숨 표기가 안 되지?
그러게? 나 뭐냐?
너 왜 불사신 됐냐?
원미.
야, 좋겠다.
깍두김.
깍두기. 아, 저 뉴비라서 봐주나봐요.
그러면
내 차례는 안 와. <laughs> 영원히 안 와, 내 차례.
내가 턴 바꿨거든.
어?
<laughs>
한 번 풀로 쉬게 하고 토로한테 넘기면 토로가 풀로 죽일 줄 알았는데 저 새끼가 나 쏴가지고.
아니야. 안 보여서 못 쐈어. 실탄이겠지?
저희 모르죠.
실탄이야.
실탄이겠지? 한번 쏴볼게 그럼.
네.
공탄이잖아.
남의 말을 왜 믿어.
야, 실탄, 어?
뭐야, 왜 이제 생겼지?
하나 있네.
야, 목숨 이제 생겼네? 뭐지?
그러니까. 나 진짜 깍두기인가 봐.
생김.
뭐지?
깡!
하여자 특 돋보기봉.
<laughs>
제가 하여자래요, 제가.
상여자 특 돋보기봉.
뭐임?
상여자 특 돋보기봉. 상여자 특 돋보기를 사랑함. 상여자 특 지식의 산물인 돋보기를 항상 가까이함.
네, 제가 하여자라고 긁었어요.
상여자 특 상여자 특 도박하지 않음. 상여자 특 확신을 가지고 움직임.
노키야.
네?
전화를 받았는데 세 번째 총알에 대한 정보가 있었거든?
지식의 산물인 돋보기를 봄 이지랄.
어.
알고 싶어?
<laughs> 어?
알고 싶어. 오! <laughs>
어어어어어어어어. 어.
근데 방금 게 몇 번째 총알인데?
야!
<laughs> 일단 나도 들어. 다섯 번째? 이거 몇 번째 총이지?
<laughs>
지금 탄 기준으로 알려주는 걸걸?
아, 그래?
아, 그래?
응.
그건.
일단 빼서.
어.
나 담배 필 거야.
아, 내 돛대야. <laughs> 아,
아, 덧대를 뺏어 피네? 내 시야 오른쪽에 담배 개 많다. 저거 뺏어 피면 안 되나?
좋다.
맞네.
내 다음에 김토로지.
응.
그럼 턴 순서 바꿔.
어.
어?
야, 가진 놈들이 더한다고 지금.
<laughs> 어머!
어. 어. 어.
아니 또키 맥주 사장이요.
<laughs> 아, 나 맥주 먹지도 않는데.
맥주 장사 아니야? 그거 공포탄이야.
이게 다섯 번째지.
몰라?
다섯 번째면 공포탄이야.
그 공포탄이야. 나도 방금 전화했어.
근데 둘이는 다른 거 아니야?
맞아.
아, 아니네. 내 기준이 아니라,
어, 처음부터인 것 같아.
응.
어.
처음부터라고?
어.
그러면, 왜냐면, 그래, 똑같게 공포탄이었으니까 맞거든, 그러면.
응. 근데 그럼 말이 안 되는데? 나 지금 세 번째 탄 전화 받았거든? 진작 나간 탄이잖아.
너가 꽝인 거지, 그니까.
어? 사기잖아.
겁의 새드, 시옷비읍, 포항, 이지랑, 리을.
안 알려주기도 하는데, 뭐. <laughs>
야, <laughs> 그거 공포탄이야.
확실해?
확실해.
아니면 너,
그거 좀 센데 잠깐만 그럼 생각을 좀
뭐.
암원 가위바위보에서 난 가위 낼 거야 이지랄.
해야 돼. <laughs> 야, 그런 고민해야 돼. 좀 센데? 아씨.
응.
아마 공포탄일걸? 내 전화가 맞으면 공포탄.
이게 일곱 번째야? 이게 마지막이지.
아마도 공포탄이야.
뭐 실탄으로 바꾸겠다고? 왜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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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마지막 총알이라며.
그렇지.
그럼 쏘면 끝나는 거잖아.
그렇지.
지금 둘 다 목숨 하나씩 있고.
응.
셋 다.
난 내 목숨 몇 개인지 몰라.
너 하나야.
우리 다 하나야. 내가 균형을 맞춰놨거든.
그러면은 <laughs> 공평하게 네 머리 한번 쏴봐.
진짜 공평해졌다.
공평하게 고민하지 않아도 돼. 상여자 특 지 머리. 야, 내 진실을 알려줬잖아. <laughs>
입에서 나방 나올 듯.
고마워가지고.
2, 3. 아,
너 언제 풀로 쏠래?
야, 너를 빨리 제거해야 내가 싸울 수 있단 말이야. 넌 나만 죽이잖아.
나 아까 풀로 쐈어!
아, 뭐, 억울하네? <laughs> 나 토끼한테 죽었는데.
<laughs> 나 피해의식 있거든, 너한테. <laughs> 야, 너 처음에 날 쏜 게 너무 괘씸해서 잊을 수가 없네.
아, 웃겨라. 첫인상이 오래 간다더니.
괘씸해?
아니, 하나도 안 괘씸해. 나 다 잊었어.
<laughs>
아, 나 지금 <laughs> 나 기억력 별로 안 좋아.
괘씸해?
겁에 새들 하여자특 말 번복함.
<laughs>
<clears throat>
아, 좋아, 좋아.
겸허히 받아들이겠습니다.
넌 담배도 있잖아.
맞아요.
좋겠다.
음.
했다. 지금 내 눈앞에 있는 담배로는 충전 안 되나요?
<laughs> 손해볼 거 없지.
오? 오?
오.
나 그 다음 답 뭔지 알아. 알려줄 수 있어.
진짜?
응. 대신 나를 쏘지 마.
그래, 알려줘봐.
키키윽.
딜을 하자.
키읔.
야, 자기 쏘지 말라고 하는 거면 실탄이겠지.
그거, 아니, 지금 들어있는 건 공탄이고, 그 다음이 실탄이야.
어, 그렇게 추려야 되네.
나 정보 줬다. 응, 나 정보 줬다.
아 김토로 존나 하여자 같아.
<laughs> 네가 이기라며. 이겨보라며. 야,
키키윽 키읔 키키키키윽.
야, 간지나게 익어야지.
야, 야.
빌빌 기면 어떡해.
이기려면은 이기도 해야 돼. 좋아, 좋아, 좋아.
나 싸도 돼.
쏠 거야.
응.
검은 머리 짐승 거두는 거 아니라고.
<laughs>
아,
야, 너 뺏을 수 있는 것도 있잖아.
야, 왜 네 턴에서 끝나질 않냐? 안 넘어오는데, 턴이?
영원히 토끼 차례.
어, 나네?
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지. 이건 아니지.
뭐라고?
요즘에
어, 어.
이겨오겠다며.
자결이 유행이래.
아, 진짜? 알려줘서 고마워.
야, 유행을 좀 따라주지.
아, 안 돼.
아,
모두가 공평하게 1승하는 미래를 바랬는데.
아, 야, 이제 내가 진짜 이겨준다.
토로야 너 언제 이기냐?
있어봐라. 있어봐, 내가 이겨줄게. 야,
야, 이게 웃김. 이 결과 보는 게 웃겨.
제일 부주의.
가장 많은 피해량 토. 가장 많은 피해량 토로, 사망 횟수 최다뿌, 굴뚝뿌, 제일 부주의 플로, 최다 아이템 보유 토로, 최고 자산가뿌.
어,
나 빨리,
내 대가리 싸서 그런 것 같아.
이거 공탄일까 실탄일까? 너네 의견을 좀 받을게.
난 실탄 같아.
피는
뭐 그렇지 않을까.
실탄이다?
아, 아니?
공탄이다?
감탄이다.
어머!
<laughs> 아,
와, 맞췄다!
미쳤. 아, 개웃기네.
아, 짜증나.
감탄이.